바닥 난방이 전부 가동하지 않는 경우.
온도 조절기의 전원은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 바닥 난방 쪽으로 이제 난방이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 일부만 안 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난방이 되지 않는 경우가 발생됐을 때는 어, 이걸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보통 이제 이 온도 조절기는 이렇게 이제 전기를 공급받아서 그 전기를 이제 다시 바깥으로 내보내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 여기 지금 전기가 어, 들어오고 있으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이쪽을 체크를 해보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백이십 볼트가 전기가 잘 공급이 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들어온 전기가 이 온도 조절기를 통해 가지고 바깥으로 잘 빠져나와야 되는데, 이 온도 조절기 안에 들어가 있는 그 릴레이 접지가 계속 떨어져 있는 상태가 돼 가지고 전기를 바깥으로 내보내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제 후크메타 같은 걸로 이렇게 체크를 하게 되면 이 아웃라인 쪽에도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가 정상적으로 나와야 되는데, 어, 이 부분이 이백이십 볼트가 나오지 않고 삼 볼트, 영 볼트 이렇게 이제 나오는 경우는 이 안에 있는 구성품이 이제 고장난 거로 이제 보시고 이거를 이제 새로운 제품으로 교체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일곱 가지 경우 중 해당하는 경우를 유튜브에 검색해보세요. 난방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됐기를 바라며 따뜻한 겨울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따뜻한 바닥을 만드는 따뜻한 사람들. 탄소 전문 기업 하이하우징. 탄소 난방 문의 공일공 사오이사 이이팔칠.